이 영화를 극장에서 봐야 될 이유는 저는 네, 10가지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 중에서 추격 액션에 대한 어떤 짜릿함, 긴장감을 이 극장에서 보실 때 큰 쾌감을 느끼시지 않을까? 그래서 더운 여름에 극장에서 에어컨 쐬시면서 맛있는 거 드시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영화를 보고 나왔을 때 너무 재밌었어 하는 그런 반응을 저는 어떻게 보면 기대를 하고 있고, 예, 그렇게 영화가 관객들에게 다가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또 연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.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.
그런 날 있잖아요. <laughs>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불 꺼져 있고 그냥 화면만 계속 응시하고 싶고 조용히 오늘 저도 그런 감정을 느꼈는데 지금 이 풍경이죠. 조용히 한 곳을 같이 응시하고 싶은 날, 그리고 또 돌아오는 날에, 돌아오는 길에 혼자 봤다면 혼자서 그 영화를 음미하고, 또 친구와 함께 봤다면 친구랑 돌아오는 길에 그 장면, 그 규남이 총 너무 잘 쏘지 않아? <laughs> 이렇게 해서 서로 그 영화에 대해서 얘기하는 어떤 그런 추억들 있잖아요. 극장에서의 경험들. 그런 경험을 다시 올여름 드리고 싶습니다. 네. 필요하시다면, 원하신다면 극장에서 약속해서 뵙고 싶습니다. 어우, 말이 너무 긴장했어요. 저도 생각하니까 설레어가지고. 네.